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. 네, 쉴만한 물가 우리 성 작가에 위해서 늘 어, 기도해 주시고, 우리 많은 우리 작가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이 세상에 대한 어, 소명을 가지고 열심히 창작 활동해서 또 제칠 집을 더 준비할 수 있도록 해서 어, 많이 기도해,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특별히 이제 우리가 선교의 또 일환으로, 문화 선교 일환으로 예, 번역 시집을 계속 발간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는 어, 영어 어, 한영 시집이 두 번째 에, 발간이 됩니다. 아, 이것은 또 백여 권 정도는 또, 아, 필리핀 우리 또 제자교회, 어, 어, 쉴만한 물가교회 설립 예배 때 가져갈 것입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일본 선교 문화 기행을 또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가, 이십 일 가게 되는데, 그때 또 일본어로도 번역한 시집을 또 만들어서 또 가서, 현재 가서 또 일본어로 번역된 시를 또 시집을 나눠줄 어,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거, 어, 일본, 어, 시집을 어, 하나 만들기 위해서 한 이백만 원이 듭니다. 오백 권 하는데, 어, 그런데 그 이번에 하는 그 우리 출판사, 출판사, 아, 그쪽에서, 어, 오십만 원을 <laughs> 헌금하셨어요. 그래서 백오십만 원 남았고, 우리 또 참여하는 분들 삼만 원씩 삼십 명이 하게 됩니다. 구십만 원, 아, 하게 됐고, 그리고 또 한 분이 또, 어, 또 집사님 한 분이 또 이십만 원 또 헌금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책이 잘 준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위에서도 많이 기도해. 칠월 달에 원고가 완료되고 팔월 달에 번역하고, 어, 바로, 어, 구월, 칠월 달에 바로 팔월 달에 번역하고 또 책을 또 맡겨야 이제 구월 달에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. 위에서 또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아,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최은혜 선교사님이 또 교회가 또 이제 태국에 또 곧 세워지게 된다 그럽니다. 아, 그때 이제 태국어로 번역된 시집을 또한 내년에는 또, 어, 준비할 계획입니다. 아, 우리의 모든 글과 시들이 어, 잘 번역되어져서 그들에게 어, 전해져서 어, 그 마음과 그 영혼이 또 많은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, 기회가 될 수 위해서 많은 기도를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 주간 하여튼 건강하시고요. 나라 민족을 위해서, 교회를 위해서 자가에서 많은 기도하시면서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찬송가 삼백칠십 장 같이 드리고 우리 섭외 목사 나와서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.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은 때에 즉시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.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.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. 낮에는 골벌하나 쓸 때도 오겠네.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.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눈에 비긴 밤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리. 아멘.